안녕하세요. 1분입니다. 오늘은 새로 시작하는 빛의 시즌에 잡아야 되는 포켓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빛의 시즌은 2022년 9월 1일 목요일 오전 10시부터 12월 1일 목요일 오전 9시 59분까지 진행됩니다. 야생 몬스터는 총 6개의 지역으로 나뉘어 다양한 몬스터가 등장합니다. 도시, 숲, 산, 해변과 물가, 북반구, 남반구로 나뉘며 공식적으로 공개된 포켓몬 중 도시, 숲, 산에서 나오는 포켓몬에 대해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도시에는 프린, 알통몬, 코일, 질뻑이, 찌리리공, 블래키, 불켜미가, 숲에는 메리프, 해너츠, 왕자리, 에브이, 피콘, 도롱충이, 초목도롱, 히스이, 찌리리공이, 산에는 고지, 삐삐, 디그다, 잠만보, 포푸니, 노라키, 모노두가 등장하며 이중 알통몬, 코일, 잠만보, 블래키, 불켜미, 모노두를 눈여겨 잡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괴력몬은 알통몬의 최종 진화체로 격투 단일 타입입니다. 가라르메더, 레지스틸, 디아루가 등을 견제하며 슈퍼, 하이퍼리그에서 준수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레이드에서 그림자 괴력몬은 격투 타입 1.5tier이며 일반 괴력몬은 2tier로 무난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자포코일은 코일의 최종 진화체로 전기, 강철 타입입니다. 12개의 많은 강점과 속도전, 딜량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기술을 토대로 마릴, 시카이저, 알로란 아인테일 등을 견제하며 슈퍼리그에서 준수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레이드에서는 그림자 자포코일이 1tier, 일반 자포코일이 1.5tier로 준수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잠만보는 먹고자의 진화체로 노멀 단일 타입입니다. 높은 체력과 속도전에 강한 기술을 토대로 슈퍼 하이퍼, 마스터 3대 리그에서 모두 준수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레이드에서는 활약이 어렵습니다. 블래키 EV의 진화체 중 하나로 악단일 타입입니다. 슈퍼, 하이퍼리그에서 데로트, 기라티나, 크레세리아 등 상위권 포켓몬을 견제하며 준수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레거시 기술로는 덧다쓰기와 사이코키네시스가 있으며 돛다쓰기를 주로 사용합니다. 레이드에서 활약은 어렵습니다. 샹델라는 불켜미의 최종 진화체로 불꽃, 고스트 타입입니다. 3대 리그에서 큰 활약은 어려우나 마스터리그에서 게노세크트, 메타그로스 등을 견제할 수 있습니다. 레이드에서는 고스트 타입 1tier, 불꽃 타입 1.5tier로 준수한 활약이 가능해 배틀보다는 레이드에서 주로 사용됩니다. 삼삼드레는 모노두의 최종 진화체로 드래곤, 악타입입니다.
기라티나 오리진폼, 뮤츠, 메타그로스 등을 견제하며 마스터리그에서 준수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레이드에서는 레거시 기술인 세차게 휘두르기가 있을 경우 악타입 1tier, 없을 경우 1.5tier로 준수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해변과 물가에서는 주주, 별가사리, 만타인, 페리퍼, 샤프니아, 고래왕자, 빈티나가, 우리 대한민국이 속해 있는 북반구로는 스라크, 미뇽, 치코리타, 부케인, 리아코, 깜지곰, 버섯고, 남반구에서는 파라스, 럭키, 레나비, 아공이, 주리비안, 뚜꾸리, 수댕이가 있습니다. 이중 스라크, 미뇽, 치코리타, 아공이, 주리비안, 수댕이를 눈여겨 잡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핫삼은 스라크의 진화체로 벌레, 강철 타입입니다. 강점이 9개로 많으며 약점은 불꽃 하나뿐입니다. 3대 리그에서 큰 활약은 어려우나 마스터리그에서 뮤츠, 메타그로스 등을 견제하며 무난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레이드에서는 메가 핫삼 진화 시 강철 1.5tier, 벌레 1tier로 준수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망나뇽은 미뇽의 최종 진화체로 드래곤, 비행 타입입니다. 한카리아스, 대짱이 등을 견제하며 마스터리그에서 준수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레이드에서는 그림자 망나뇽은 드래곤 1tier, 망나뇽은 1.5tier로 준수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메가니움은 치코리타의 진화체로 풀단일 타입입니다. 대짱이, 가라르 매더 등을 견제하며 슈퍼, 하이퍼리그에서 준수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레이드에서는 그림자 메가니움이 풀타입 1.5tier, 메가니움이 3tier입니다. 보만다는 아공이의 진화체로 드래곤, 비행 타입입니다. 기술을 사용하는 데 있어 오랜 시간이 걸리는 단점과 보만다를 대체할 드래곤 포켓몬이 많아 3대 리그에서 큰 활약은 어렵습니다. 레이드에서는 그림자 보만다가 드래곤 1tier, 보만다가 1.5tier로 준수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샤로다는 주리비안의 진화체로 풀단일 타입입니다. 대짱이, 가라르 매더 등을 견제하며 하이퍼리그에서 준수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레이드에서는 활약하기 어렵습니다. 대검귀는 수댕이의 최종 진화체로 물단일 타입입니다. 파이어로 대짱이, 가라르 매더 등을 견제하며 슈퍼, 하이퍼리그에서 준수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레이드에서는 1.5tier로 무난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